자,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부스팅입니다. 이번에 레이튼 미스터리 저니 에피소드 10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노아군의 과거인데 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셜로씨. <laughs> 씨야, 걔한테 존댓말 써. 걔는 반말 쓰고. <laughs> 오, 노아 왔냐? 오늘은 좀 늦었네. 오늘은 오는 길에 카트리 씨가 부탁하신 걸 샀거든요. 늘 드시는 홍차랑 그리고 패션 잡지랑 오늘 드실 간식. <laughs> 완전 노예네. 이거 참, 너도 참 고생이다. 이게 뭐야, 걔한테 빌빌 대다니. 어라, 카트리 씨는 안 계시나요? 그러니까 카트리 셜로 노아야. <laughs> 노아가 최하단이에요. 카트리는 밖에 나갔어. 늦게 온다고 하던데. <clears throat> 그러셨군요. 아쉽네요. 카트리가 쪽지를 남기고 갔을 텐데 읽어줄래? 당연하죠. 뭘까? 무슨 얘기를 하시려는 걸까? 두근거리네. 어디 보자. 이거군. 빨래 <laughs> 뭐지? 그거. 장갑은 왼쪽 싱크대에 첫 번째 서랍에 넣었으니까 설거지 잘하고 이런 거 아니야? 아! <laughs> 진짜! 진짜였어! 그게 끝인가요? 끝이야. 미안. 아니요, 괜찮아요. 어차피 그런 내용인지 알았으니까요. <laughs> 이 방을 청소하란 말씀이죠? 어디부터 시작할까? 카트리는 청소를 잘 못하니까 조수 노릇도 고생이구만. <laughs> 아니요, 카트리 씨는 잘 못하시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내키면 청소를 하고 포장 넘길 거야 이거. 무슨 이 자식 포장을. 꿈보다 해몽이라니. 애초에 그 녀석 마음이 내킨 적이 있던가. 그건 그렇네요. 마침 잘 됐군. 예전부터 너한테 묻고 싶은 게 있었는데. 어떤 걸요? 아, 이렇게 해서 푸는 거구나. 썰 풀기? 야, 이거 그냥 맨정신으로 되겠어? 술 한잔 하면서 해야지 이런 건. 듣자하니 딱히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라고 하고. 약점 잡힌 거 아니야? 그건 말이죠. 카트리 씨가 제 은인이라서 그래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어? 카트리 씨랑 처음 만났을 때 저는 스코틀랜드 야드에서 조사를 받고 있었어요. Too much talker야, too much talker. 이야기가 시작된다. 조사라고?
에피소드 10 노아의 일기. 박찬호 같아. 솔직히 셜로는 이렇게 길어질 거 예상 못하고 물어봤겠지? 뭐 하다가 했어? 아, 예전에 좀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렇게 가볍게 넘어갈 줄 알았는데 <laughs> 대서막이 시작된다. 그때 저는 스코틀랜드 야드의 아스파로 경관님에게 불려갔었어요. 도난 사건 용의자로 조사를 받고 있었거든요. 아, 뭐 오해를 받은 거야? 노아 몬톨, 자네가 범인이지. 생사람 잡네 이거. 나쁜 경관이잖아. 제가 아니에요. 사실 무근이라고요. 아니, 이 에피소드 09에서 아스파로 경관 훈훈하게 끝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에피소드 10에서 생사람 잡고 있어. <laughs> 네가 논문을 훔쳤잖아. 바른대로만 말해. 안 그러면 연락해버리는 수가 있어. 몰래 들어갔다고요? 아니에요. 그건 오해예요. 아직도 그 소린가? 자네가 연구실에 침입한 걸 목격한 학생이 있단 말이야. 이보다 더 큰 증거가 어딨나? 자네 범인이잖아. 아니라는데 계속 몰아가. <laughs> 씨. 나쁜 놈이잖아 이거. 그러니까 전 신입생이에요. 그레센 헬러 대학 신입생이에요. 그레센 헬러 대학이라고. 아, 뭐야? 와, 후광 봐라, 후광. <laughs> 이렇게 된 거야? 자네는 또 누구야? 지금 조사 중이니 방해 말게. 옷 바뀌었죠 갑자기? 그러고도 스코틀랜드 야드이신가요? 뭐시? 제대로 수사도 하지 않고 범인이라고 단정 짓다뇨. 얘도 너도 똑바로 탐정짓 안 하고 그냥 찍잖아 운으로. 듣자 하니 증거라곤 그 사람이 사건 현장에 있었단 사실뿐이라면서요. <clears throat> 뭐라고 태도 한번 건방지군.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카트리 에일 레이튼이라고 해요. 누군지 몰라도 우리를 무시하다니 배짱 하나는 좋군. 우리 조사에 불만이 있다면 이 정도 수수께끼는 풀 수 있겠지? 이거는 그래도 수수께끼 내는 거 이해가 간다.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거보단. 이건 나름 납득가요. 네가 뭔데? 이건 한번 풀어봐. 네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자라고. 근데 못 풀면 꺼지라고 하겠죠? <laughs> 차 5대가 나란히 제한 속도를 넘어서 주행했어. <clears throat> 근데 차가 왜 이렇게 돼 있어? 며칠 후에 운전자 5명 전원이 경찰서에 갔대. 속도 위반으로 처벌받은 사람 4명?
<clears throat> 처벌받지 않은 한 명 탄 차는 몇 번째 차라고? 뭐야 이거? 문제 또 개떡 같은 거 내고 있어. 5번이라고? 아, 경찰차라서? 와, 대박! 그러네. 아, 나는 이거 이해가 안 갔던 게, 잘 봐요. 이렇게 붙어있는데 어떻게 번호판을 보지? 막 그 생각했어. 1번 아니면 5번 같아요. 만약에 5번이 안 걸렸다고 하면 경찰차니까. 그리고 만약에 1번이 안 걸렸다고 하면은 모르겠다 그건. 5번이 맞을 것 같긴 하다. 5번 같아요. 경찰차니까? 그러게 이유가 되네.
제법 어려운 문제인걸? 내 눈엔 속일 수 없어.
그러네. 경찰차가 쫓아가고 있었대요. 야, 근데 이거는 무슨 slipstream 걸려서 같이 레이스 팀워크 경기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거의 <laughs> 경주하고 있는데 얘네? 이걸 맞추다니 실력은 제법이구만. 이걸로 끝인가요? 어떤 수수께끼라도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 말씀만 하세요. 당돌 확인. 호두깎이 인형 또 왔다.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맞아, 그레센 헬러 대학에 가야지. 노아 몬톨, 오늘은 증거 불충분으로 석방이야. 하지만 내 녀석을 반드시 콩밥을 먹이고 말겠어. 너무해요. 자, 그러면 대학으로 가세. 예! 귀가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제 에피소드 10이에요. 난 정말 결백한데. 그 경감님도 가버렸고 집에 가도 된다고 했으니까 우선 밖으로 나갈까? 얘 근데 뭔데 갑자기 도와주는 거야? 아니면 여기 계속 있을래? 아니요, 설마요. 그럼 경감님이 돌아오기 전에 얼른 가자. 아, 네. 그게 저와 카트리 씨의 엄청나게 충격적인 만남이었어요. 그때 저한테는 카트리 씨가 운명의 여신처럼 보였죠. 이게 뭐야? 바닥 갑자기 왜 갑자기 움찔움찔거려 이거. <clears throat> 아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노아 몬톨이라고 해요. 카트리 씨. 노아구나? 그냥 카트리라고 불러. 아, 잠깐만요 이거. 하하하.
잠시만. 이게 지금 핸드폰 출력하는 게 제가 선풍기 바람을 쐬줘야지만 조금 식어가지고 지금 자리 옮긴다고 선풍기 바람 안 쐈더니 되게 뜨거워지는 것 같아서 잠깐 선풍기 바람 좀 해놨어요. 그냥 카트리라고 불러. 네, 카트리씨, 제가 범인이 아니라고 해주셔서 그게 기뻤어요. 어머, 난 그냥 그 목소리 큰 경감님 추리가 납득이 안 갔을 뿐인걸? 에? 그러니까 내가 범인이 아니라고 하진 않았어. 아, 너가 범인이 아니다. 나도 잘 모른다. 그런 뜻이네. 대학 교수의 논문 자료 도난 사건이었지? 맞아요. 저는 그 용의자가 되어버렸고요. 네, 캡처보드가 발열이 좀 있네요. 너 진짜 결백해? <clears throat> 뭔데 만나자마자 반말해. 노아가 훨씬 어린가? 나이가? 내가 볼 때 카트리가 더 어려 보이는데. 뭐 보아하니 나쁜 짓을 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는데. 전 정말 아무 짓도 안 했어요. 그러고 보니 노아군은 그레센 헬러 대학에 다니는 학생이랬지? 아, 네, 오늘 막 입학했어요. 그런데 입학하자마자 이런 사건에 휘말리는 바람에 저는 엄청나게 운이 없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아래 이거 화면 왜 이래? <laughs> 잠깐만. 아래 뭐가 이게 화면에 자꾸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제 됐나? 저는 엄청나게 운이 없거든요. 오늘만 해도 길을 가다가 하수구에 빠지고 걔한테 쫓기고. 그렇구나. 불행 대잔치 수준이네. 흑흑. 하지만 마침 잘 됐어. 나도 지금부터 그레센 헬러 대학에 가려고 했었거든. 대학까지 안내해주면 겸사겸사 노아군이 무죄란 것도 증명해줄게. 어, 겸사겸사요? 그래, 겸사겸사. 아, 싫으면 거절해도 돼. 아니요, 싫어요. 증명해주세요. 자, 그럼 대학으로 가자. 아, 네. 아주 가볍게 제가 무죄란 걸 증명해 하겠다고 하시는 카트리씨. 저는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카트리씨 뒤를 따라갔어요. 야, 근데 이때 카트리가 없어서 만약에 노아가 진짜 범인으로 몰려가지고 감옥에 가는 사태가 벌어졌었으면은 아스푸아로 경감은 완전 쓰레기가 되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카트리 아니었으면 몰아갔다는 얘기잖아 이거. 반짝코인. 반짝코인.
일단 이동하죠. <clears throat> 곤방화 데스네. 반가워요. 그래서 여기서 그레센 헬러 대학까지는 어떻게 가야 돼? 아, 네, 제가 안내할게요. 카트리 씨, 그레센 헬러 대학에는 처음 가시는 건가요? 어릴 적에 다른 사람이랑 같이 온 적은 있었지. 설마 아빠? 얘네 아빤가? 레이튼 교수랑? 근데 기억이 안 나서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겠어. 그럼 얼른 대학으로 가요, 카트리 씨. 찍신으로 불러놨대, 씨. <laughs> 말하는 거 봐봐, 씨. 아싸, 동전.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좀 전에 지나간 건 스코틀랜드 야드의 다즐링 아스파로 경감이었지? 왠지 급해 보였지. 이거 사건 냄새가 나는걸? 만약 사건이라면 내일 조간신문 기사로 실을 수 있을지도 몰라. 에? 신문 기사? 카트리 씨, 제 얘기가 신문 1면에 크게 실리는 걸까요? 안심해, 노아군. 신문에 실려도 1면이 아니라 기껏해야 3면일 거야. <laughs> 듣보니까? 그건 위로가 전혀 안 되는데요? 아, 레이튼 대학이 이 대학 맞대요. 아, 이 대학이 레이튼 대학 맞아요? 아, 그렇구나. 뭐야, 이거 사람 클릭이 안 돼. 이거 왜 있어, 이거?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역대 이런 적이 있었었나? 사람이 말을 못 걸어요. 이게 뭐지? 뭐하는 놈이지, 이거? 이동하자, 이거. 여태까지 사람한테 말은 다 걸어줬었는데? <clears throat> 말이 안 걸려. 대학교 앞에 도착. 카트리 씨, 그레센 헬러 대학에 도착했어요. 오랜만이네. 그때랑 똑같구나. 왜 그러세요? 아, 응, 잠깐. 그레센 헬러 대학은 유서 깊은 대학이라고들 하지. 런던에서도 1, 2위를 다투는 전통 있는 대학이에요. 좀 자부심 좀 느끼겠다. 품격 있는 건물만 봐도 명물 느낌이 난대. 노아 머리는 좋네요. 머리 좋은데 맨날 접시 닦고 있어. 슬프다. 그 경찰관 아니야? 어? 절 체포하러 오셨나? 잠깐만 진정해. 아무래도 수사 중인 모양이야. 도난 사건 수사가 어떻게 되는지 경찰관한테 물어보자. 제 혐의가 풀린 거면 좋겠어요. 호두까기 인형이죠? 말 걸기. <clears throat> 아니, 조사를 받으셨던 분 아닙니까? 기껏 석방됐는데 여기 왜 오셨습니까? 역시 범인인가요? 아니에요. 전 범인이 아니에요. 이 대학에서 일어난 사건에 관심이 좀 있거든요. 듣자니 도난당한 건 논문 자료라던데요?
그렇게 가치가 있나? 논문이? 도널드 엘빈 교수의 중요한 논문 자료. 엘빈 교수님이 누군가요? 그건 제가 설명할게요. 식물 유전학 권위자로 매번 획기적인 논문을 발표하는 분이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그 단서 모으는 거 식물 쪼개놓은 거겠네? 달고나. 자료 도둑 혐의나 받았네? 아, 전세계 연구자들에게 주목을 받아? 좀 클래스가 있나봐요, 이놈이. 극비 연구라. 논문 집필에 사용되는 자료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가치가 있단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수사 자체는 지금도 계속 진행 중. 알겠습니다. 감사해요. 논문 자료가 없어진다라. 우리도 서두르자. 왜 서둘러요, 우리는? 우리 왜 서둘러? 네가 무죄라는 걸 증명하지 못하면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없어요? 난 죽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재미를 따져요? 너의 행적에 대해서 얘기해줘. 뭐 했니? 오늘은 행동이요? 오늘은 입학하고 첫 등교라서. 야, 근데 얘도 재수없다 진짜. 첫 등교에 이렇게 걸렸어? 첫 등교인데? 첫 등교인데 있다고야? 대학 때려치고 싶겠다. 첫 출발이 중요한데 씨. 저는 존경하는 도널드 엘빈 교수님의 지도를 받으려는 희망으로 가슴이 부풀어 올랐어요. 내가 묻고 싶은 건 그딴 게 아니야. 그리고 저는 <laughs> 씨, 지 할 얘기 다 하는데 얘도? 저는 드디어 도착했어요. 자랑스러운 그레센 헬러 대학 문 앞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laughs> 그리고 교내의 영광스러운 첫걸음을 내디뎠죠. 저에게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어요. 거부권은 없습니다. 닥치고 들으세요, 카트리. 결국 문으로 들어갔다는 소리구나. 그럼 우리도 노아군 행적에 따라 대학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아, 장미로 돼 있네? 식물이 아니라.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말 걸어야지. <laughs> 뭐 여기 대학에 이 토끼 또 있어. 이곳이 런던인가? 커다란 건물이 많아서 고향 마르치노랑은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우선은 런던에서 마르치노의 토산품인 포폰초를 <laughs> 팔고 세계로 진출한 거예요. 이거 이때서부터 팔기 시작했어? 포폰초 뭔데 자꾸 팔어 몇 년간. 열심히 팔자.
오늘 무슨 축제라도 있나? 가방에서 수수께끼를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푸는 거야? 뭐 이따구로 풀어. 아니, 돌려줄 생각 안 하고 풀 생각하네. 로켓의 발사와 착지 실험이래. 로켓은 자기 숫자만큼 떨어진 발사대에서 이동할 수 있대요. 그 사이에 있는 로켓은 통과하지만 착지할 곳에 로켓이 있으면 이동할 수가 없대. 발사, 착지 실험. 자기 숫자만큼 떨어진 발사대 이동. 그 사이에 있는 로켓은 통과하지만 착지할 곳에 로켓이 없으면, 있으면 이동할 수 없다. 사이에 빈 발사대가 없도록 슬라이드로 로켓을 옮겨 왼쪽부터 3, 2, 1 순으로 정리하자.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 1이야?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이렇게 있으면 이거 못 간다 이거야? 그러네? 붙어 있어야지만 이동이 되네. <clears throat> 이건 근데 노가다 게임이네. 붙어 있어야지만 이동이 되네요. 3, 2, 1 순이니까 여기 3, 2 가야지. 왼쪽부터 3, 2, 1 순? 뭐야 이거? 왜? 어? 얘는 또 가져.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뭔 뜻인지 알았다. 얘는 세 칸씩 이동할 수 있는 거야? 아, 이거를 건너뛴 게 아니라 세 칸씩 이동. 얘는 한 칸씩 이동. 얘는 두 칸씩 이동. 아, 그 뜻이구나. 네, 숫자만큼 이동 가능하네요. 아, 나 횟수로 잘못 알았어. 이게 얘는 세 번 움직일 수 있다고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그러면 얘는 한 번에 이거 못 가겠네 이거? 이러면 그럼 얘 갇힌 거잖아 이거. 그러네. 1. 그럼 여기서 막히는구나. 2 2.
아, 이러면 이게 못 가는구나. 맨 마지막에 3으로 건너가야지 되는데 이건? 예, 3, 2, 1 이 순으로 나열하는데 맨 마지막에 3이나 2가 움직여야 되겠네. 1은 움직여서는 안 돼. 맨 마지막엔. 2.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좀 난감하구나 이러면. 이거지. 3, 2. 이게 1이 가버리면 제일 좋은데. 이게 애매하구나. 왼쪽으로 가서 채우는 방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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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안 되잖아, 이거. 약간 난이도 있는 것 같은데? 결국 3이 여기 가야 되고 2가 여기 가야 돼. 3이 무조건 여기 가야 돼. 이거 되게 어려운데? 팔로우 감사해요. 잠깐만. 아니야, 이게 1이 무조건 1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가냐, 1? 설마 여기에 있으면은 반대로? 이거 안 돼, 뭐야? 오, 이거 되게 어려운데? 힌트 한 번만. 쉬운 게 아니야. 발사대 맨 오른쪽에 보이도록. 그래, 맞아요. 오른쪽에 보여야 돼요. 지금 보니까 안 돼, 계산이. 얘가 이쪽으로밖에 못 가잖아요, 지금. 얘 이거 두 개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은 2가 걸려, 여기에. 2가 갈 수 있는 거 여기야. 그러면 1이 이걸 넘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지금 막막해요. 1이 이 우측으로 가야 되거든? 이건 돼. 어떡하지? 이게 할 수 있는 거야, 이게? 풀었다고요? 어떻게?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시작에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서, 아, 그럼 이거 걸리지. 이거 3 아닌데?